안녕하세요. 2025년 7월 17일 데이 뉴스 헤드라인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정책과 산업, 증시 흐름, 정치국제 정세, 그리고 주목할 종목 뉴스까지 섹터별로 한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섹터 정책 경제 및 산업 흐름입니다. 먼저 정부의 산업 전략과 미래 정책 뉴스부터 보시죠. 구윤철 전 국무총리가 기재부 내 AI국 신설과 100조 민간 투자를 공식화했습니다. AI 인프라에 대한 대규모 정책 지원이 본격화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새만금에선 해상풍력과 항만을 유기적으로 연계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고, 미국 워싱턴에선 원자력이 청정에너지의 핵심으로 부상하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이번엔 디지털과 사이버 보안 흐름입니다. 메리츠증권이 디지털 자산 관련 전담 조직을 신설하며 신사업 드라이브에 나섰고요. AI까지 악용되는 랜섬웨어 공격이 국내 보안 체계를 위협하고 있다는 경고도 나왔습니다. 또 국산 AI 반도체는 일본과 UAE 등 글로벌 실증에 돌입했습니다. 인프라와 교통 그리고 교육 뉴스입니다. 민주당 염태영 의원이 철도 지하화 및 통합개발 특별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고, 부산항 신항 민간투자 사업은 대우건설 동방 컨소시엄이 우선 협상자로 선정됐습니다. 교육부는 호우로 인해 403개 학교가 휴업에 들어갔고 79개 교는 단축 또는 원격 수업에 돌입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오가노이드 기반 장기 연구의 혈관 형성 성공 소식도 함께 나왔습니다. 두 번째 섹터 시장 증시 주요 흐름입니다. 먼저 고수들의 수급 포지션입니다. 고수 투자자들이 방산주는 매수하고 SK하이닉스와 우리기술투자는 매도하고 있는 흐름이 포착됐습니다. 한편 트럼프의 관세 여파로 미국에서 한국 화장품을 사재기하는 움직임도 커지고 있다고 하네요. 환율과 글로벌 자금 흐름도 볼까요? 달러와 원화의 디커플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원화 강세가 제한될 수 있는 구조적 요인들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투자 트렌드에선 이런 소식도 있습니다. 오픈AI의 챗GPT가 쇼핑 결제 시스템에 진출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고, 이에 대응해 국내 기업들이 선제적으로 특허를 선점하고 있다는 보도가 이어졌습니다. 세 번째 섹터 정치국제 정세입니다. 먼저 정부와 대통령실 소식부터입니다. 전세 사기 피해 주택의 근저당을 LH가 직접 매입하는 방안을 당정이 검토하고 있습니다. 또 해양수산부는 부산 임시청사 개축을 위한 밑그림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대통령실의 움직임도 주목할 만합니다. 대통령실은 RE100 산업단지의 대기업 두 곳 이상을 유치하는 계획을 직접 추진 중이고, 이재명 대통령은 미국 특사로 박용만 전 두산 회장을 지명했습니다. 관세 협상에서 기업인 카드를 꺼낸 셈입니다. 전기요금 인하와 규제 완화 병행 의지도 밝혔습니다. 정치권에서는 온플법 처리 시급론이 다시 부상했고, 차기 연준 의장 후보를 두고 트럼프의 선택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기상이변과 환경 뉴스도 빠질 수 없죠. 충남 서해안에선 100년 빈도의 폭우가 관측됐고, 서해안 고속도로에는 산사태까지 발생했습니다. 또 전국 군부대 토양의 80%에서 중금속과 발암물질이 초과 검출됐다는 충격적인 보도도 나왔습니다.
마지막 섹터 주목 종목 섹터 뉴스입니다. 삼성과 하이닉스, 오늘 시장에 상반된 주인공이었죠. 삼성전자는 이재용 회장의 무죄 확정으로 오너리스크를 완전히 걷어냈고 반대로 SK하이닉스는 외국계 투자 의견 하향으로 급락했습니다. AI 반도체 경쟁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HBM사가 올해 엔비디아 공급에 들어갈 것으로 전망되며 삼성이 수혜 중심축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또 알체라는 법무부의 5천여 현장에 안면 인식 솔루션을 공급하게 됐습니다. 방산과 소재 흐름도 보겠습니다. 풍산은 5천억 규모 탄약 수출 계약을 따내며 강세를 보였고 현대제철은 고부가 자동차 강판 공급 확대에 나섰습니다. 2차전지와 친환경 소재 기업들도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전기차 소재 내재화를 추진하며 하반기 수익성 개선이 기대되고 SKI테크놀로지는 리튬이온 분리막의 중국 수출을 확대 중입니다. 건설 ESG 관련해서는 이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DL이앤씨는 탄소 저감 기술 개발을 본격화했고 삼성물산은 싱가포르와 UAE에서 대형 수주에 성공하며 해외 건설 수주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바이오와 의료기기 기업들도 움직였습니다. 바이오솔루션은 인체 조직 기반 CRO 사업을 확대 중이고 네오이뮨텍은 면역세포 치료제의 글로벌 임상 협의에 들어갔습니다. HK이노엔은 일본 시장에서 위식도 치료제 임상을 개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콘텐츠와 소비주 흐름입니다. CJENM은 넷플릭스와 2천억 규모 콘텐츠 공급 계약을 체결했고 롯데쇼핑은 프리미엄 아울렛의 실적 개선이 부각됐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의 뉴스 흐름을 총 정리해드립니다. 오늘 뉴스의 핵심 포인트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정책이 움직입니다. AI 100조 투자, RE100 산단 유치, 원자력 항만 인프라 연계 등 산업 구조를 재편하려는 정부의 의지가 강하게 드러난 하루였습니다. 둘째, 삼성 중심의 구도가 굳어집니다. 이재용 회장의 무죄 확정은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삼성전자는 오너 리스크 해소와 함께 반도체 공급전의 핵심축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셋째, 수혜주는 넓어지고 있습니다. 탄약 AI 바이오 건설 ESG 등 각각의 흐름이 단발 이슈가 아닌 실적 기반 구조적 테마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오늘 시사점 정리합니다. 삼성전자 중심 외국인 자금 유입 다시 시작될 가능성. RE100 AI 방산 원전은 중기 전략 섹터로 편입. 중소형주 순환 매매는 실적 국책 테마 중심 대응 필요. 지금까지 7월 17일 데이 뉴스 헤드라인이었습니다.